에프엑스가 주어져 있고 x는 이에서 미분 가능이라고 말을 했습니다. 근데 우리가 알아야 할 부분, 미분 가능. 미분 가능하면 뭐다? 어, 미분 가능하면 연속이다라는 겁니다. 미분이 가능하면 연속이다. 꼭 기억하고 계세요. 자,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미분 가능이라는 말을 했으나 결국 연속성을 통하여 a를 구하라는 얘기입니다. 자, 근데 x는 이에서의 연속이니까 에프투와 limit x가 이로 갈 때의 에프엑스, 즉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으면 미분 가능하다는 겁니다. 자, 그럼 에프투는 여기 엑스 이라고 나왔으니까 a 플러스 일이고요. limit x가 이로 간다는 건 정확히 이가 아닌 이에 가까워진다는 얘기니까 이 함수를 이용해야 한다는 거야. 그래서 뭐가 있냐면 x 빼기 이분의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빼기 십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분자 확인해 보면 x 마이너스 이, x 플러스 오 이렇게 되죠. 그럼 약분하면 이렇게 약분이 돼서 이 대입하면 칠이라는 값을 얻게 됩니다. 따라서 여기 칠이니까 a는 몇이다? a는 육이라는 결과를 얻게 돼요.